근데 재밌게 표현했네.
네. <laughs> Snow crab 담아가지고 농심 49센트. 이거 두바이 초콜릿이라고 한국에서 엄청 유행하는 거예요, 망두. 오늘도 날씨가 진짜 좋다. 지금 brewery에 남맥하러 왔어요. Brewery라 그런지 진짜 저런 것들 막 있다, 그치?
아웃도어 햇빛 없으면?
햇빛 없으면 들어가 보자. 그늘에는 날씨가 좋다. 햇빛이.
바로 왔다.
샘플 맥주가 나왔어요. 나도 먹어볼래, 잠깐만.
여기가 grapefruit 있어.
이거. <laughs> 이게 뭐라고 이름이?
Reunion.
Reunion?
Citrus IPA.
두 개 다 IPA인 거지. 이걸로 피자를 주문을 하고, 그리고 메뉴는 short rib.
아, 피자 먹어. 요거 하나.
그러니까 이거 원래 주말 메뉴라고 돼 있는데 다 되나 봐요. 그래서 short rib 시키고 그다음에 Brussels 시켜볼게요. 날씨 미쳤다, 대박.
Wow.
너무 좋다. 아, 근데 오늘 라운딩 나갔어야 했는데 <laughs> 날씨가.
아, 근데 나 이 느낌 때문에.
주문한 피처가 나왔고.
이 색깔 맞는 것 같은데?
응, 맞아.
어, 맞아, 맞아.
귀엽네. 유리인 줄 알았는데 플라스틱이구나. 짠.
진짜 많다.
와, 양이 왜 이렇게 많냐 진짜.
그리고 난 샌드위치인 줄 몰랐어. 나는 다른 요리인 줄 알았어.
아, 그래?
근데 상관없어.
응. 그러니까 간단하게 안주로 먹으려고 했는데 양이 엄청 많네. 아니, 사이드로 나온 프라이가 <laughs> 장난 아니야. 진짜 미국은 프라이 인심이 장난 아니지.
음. 이렇게 튀김기로 튀겨야 돼.
뭐가 맛있어? 맛있어?
음.
바삭바삭.
음. 아, 너무 행복해.
맛있다. 행복해? 통베이컨이다.
음, 음.
우리 이거 사놨는데.
음.
맛있어?
음.
예.
이것도 좀 달 수도 있겠다. 근데 재밌게 표현했네.
네.
<laughs>
<laughs> 뭐야? 아니, 응.
여기 흑백 요리사를 너무 봤어. 어, 조심해, 버릴까? 가만히 있으면 돼, 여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아, 싫어.
가만히 있으면 돼.
헐, 어딨어? <gasps>
아, 괜찮아, 괜찮아. 가만히 있으면 돼, 진짜.
나 너무 무서워. 맛있다. 근데 불셀하고 이 뭐지? 베이컨이랑 되게 잘 어울리네.
그냥 나한테 있으라 그랬나? 가만히 있으면.
오늘도 마샬 와서 애들 옷이랑 hand wash랑 body wash 이런 것들 지금 계산하려고 줄 서 있어요. 오늘 총 쇼핑한 거는 156.12불 나왔어요. 애들 옷들은 다 20에서 25불대, 그리고 body랑 hand soap은 7불, 6불대 이렇게 나왔어요. 애들이 snow crab 먹고 싶다 그래서 쇼핑하고 여기 우미 뷔페 왔어요. 가보자. 아니, 그거는 먹고 난 뒤에. Snow crab 담아가지고 백고동 같이 생긴 거? 닭발. 1차로 먹고 이제 핫팟 먹으려고 가지고 왔어요. 마지막 디저트. 마트 장 보러 왔어요. 근데 입구에 농심 49센트. 지금 포도가 파운드당 99센트 세일해서 요거 청포도로 하나. 오늘도 립이 드시고 싶으시다는 아버님 13.99. 이거 F에다 하는 거지? 난 립 별로 안 좋아하는데.
딴 것도 사줘.
후지사과 5파운드에 지금 5불 49. 이거 하나. 그리고 샐러드 지금 더 세일해서 1불 50. 원래는 3불 79. 그리고 저기 안에 들어있는 드레싱이 맛이 없어서 poppy seed 4불 49. 지나가다가 프레첼 세일하는 거 발견했는데 초콜릿 맛으로 1불 99. 왜 근데 이거 보니까 와인이 먹고 싶지? 나는 와인을 먹겠어. 요즘 막 단 게 엄청 땡겨. 가을이라 그런가? 오늘도 맥주칸에서 서성이는 아버님.
괜찮은 거 있으면?
스테이크?
어.
그래. 고기칸도 기웃거리는 아버님. 신라면 볶음면이 나왔나봐요. 지금 세일해서 7불 99. Black도 있는데? 원래 있었나? Black? 아, 진짜? 오. Oat milk 다 먹어서 almond bridge 거 3불 79. 이것도 하나 사고. 오늘은 해피에그가 12개짜리가 더 싸서 5개 사면 4불 49라 요걸로 5개 골라볼게요. 계란 5개.
저 아줌마가 저거 마지막 산 거 같아.
계산하러 한번 가볼게요.
오늘 총 장본 거는 77.18 나왔어요. 이 digital saving 뭐 이런 거 클립해가지고 23불이 할인돼서 <laughs> 엄청 할인이 많이 됐어. 애들이 볼링장 가고 싶다 그래서 오늘도 볼링장.
I'm in the lead. Nope.
Nice!
이사 갈 줄 알고 안 했는데.
오! <laughs> 오! 와! Wow! 최고! 볼링장 옆에 이 도넛집 있어서 오늘도 도넛 사가지고 바로 옆에 가보고 싶었던 커피숍 있어서 거기도 잠깐 들리려고요. Thank you. 커피만 to go 해가지고 갈게요. 도넛을 dozen을 사가지고 여기 두바이 초콜릿이 있나봐요. 그리고 두바이 초콜릿 치즈케이크도 있고 한국에서 엄청 유행한다는 두바이 초콜릿. 여기에 보니까 이 honeycomb 이것도 많이 주문을 하던데 라떼랑 두바이 초콜릿 이렇게 사가지고 가볼게요. 두바이 초콜릿 처음 먹어보는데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거 두바이 초콜릿이라고 한국에서 엄청 유행하는 거예요. 이거 한번 뜯어. 아니, 어떤 맛일지 몰라. 엄마도 안 먹어봐서.
먹어볼래.
하나씩 그렇게 잘라.
하나, 둘, 셋, 넷, 딱 되네.
<laughs> 보자.
아니면 더 작게 해줘? 아니면 그냥
아니, 이렇게 해서 하나씩 잘라. 이렇게 안에 피스타치오 뭐가 들어있는데, 초콜릿이야.
줄게, 기다려봐.
오, 신기하게 생겼는데? 응? 어때? 다 먹었어 벌써?
어때, 메이야?
솔직히 몰라, 그렇게 특별한지.
약간 이 crunch가
그냥 진짜 그 crunch한 초콜릿 있잖아.
한국의 crunch 초콜릿 그 진짜 약간 그런 맛인데 식감은 조금 더 바삭바삭하지 않아?
아니, 근데 inside가 좀 응.
<clears throat> 아니, 다시 사 먹을 것 같진 않아.
닦아. 근데 뭔가 핫하니까 먹어봐야 될 것 같아.
다시는
데니는 맛있었어? 괜찮아? 엄마도 나쁘진 않은데 막 엄청 달거나 하진 않네.
나쁘진 않은데.
더 이상은 안 먹을 것 같아.
너는 더 이상은 안 먹어? 메이는? 나쁘지 않아? <laughs> 아, 또 이렇대 쏘쏘하대. 오, 커피 향이.
오.
되게 좋은데? 먹어봐. 너는 못 먹어, 커피라서. 되게 강하지 않지?
싱겁다.
커피가. 오늘은 다 이 동네에서 해결. 또 여기 이렇게 홈굿이랑 옆에 구경하러 가볼게요. TJ 맥스 와서 애들 lunch 가방이랑 남편 자켓들 사가지고 164.76불 나왔어요. 남편 자켓은 타미 걸로 샀는데 세일을 많이 해가지고 60불, 40불 가격이 엄청 좋았어요.